허걱. 이런 씨. 지구와 사람과 동물, 얼룩말의 무늬. 학명 에쿠스. 검은 무늬가 아름다운 동물, 얼룩말 편. 서식지는 사바나 목초지. 시야 확보. 경계. 시야가 트인 덤불에서 살아가지. 또한 얼룩무늬로 상대를 구별해. 우리 형, 친구, 동네 형, 어? 백호! 그래서 이들은 얼룩말 길드, 검은 무늬로 대동단결. 신변보호가 최우선입니다. 작은 무리 혹은 수천 마리로 공동체를 이루며 집단 방어를 해. 영양, 기린, 누우와 더불어 살며 이른 새벽 물가에서 풀을 먹는다. 무리의 리더는 가장 늙은 수컷이 리더가 되어 무리를 이끌어나가. 죽음은 단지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또 다른 여정일 뿐. 오, 리더! 또한 우물도 잘 찾는 특성이 있어. 아? 으악! 초식 대표 동물이지만 육식동물 이상의 강력한 스킬을 보유하고 있지. 오호. 이외에도 무리지어 행동함으로 사냥은 매우 어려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무늬. 단점처럼 보이는 무늬는 사실 적에게는 자신을 거대하게 혹은 잘 보이지 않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자신이 생각하는 단점이 어쩌면 최고의 장점이 될 수도?